전도 메시지, 오직 예수님만이 구원자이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의 말씀은 구약 이사야 오십삼 장 사에서 육 절입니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이 말씀은 바로 예수님을 가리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죄를 대신 짊어지게 하시려고 그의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와 병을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쏟으시며 우리의 죄 값을 대신 치르셨습니다. 예수님은 단지 좋은 분이 아니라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메시아이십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또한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는 이렇게 선포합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아멘. 우리의 구원자는 오직 예수님임을 여러분에게 간절히 선포합니다. 저는 오직 예수님만이 구원자이라는 것을 수천 번 무제한으로 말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오직 예수님만이 구원의 근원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 죄가 용서를 받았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 대신 번제의 희생의 어린 양이 되시고 오직 예수님의 피만이 우리의 모든 죄를 도말하는 능력의 피입니다. 성경 베드로전서 일 장 십팔 십구 절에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 없는 어린 양 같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어린 양이 되시는 오직 예수님의 피만이 우리의 죄를 대속할 수 있습니다. 저는 기독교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오직 예수님입니다. 예수님 외에는 다른 구원자는 절대로 결단코 없으며 하나님의 유일한 아들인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구원자임을 저와 여러분이 확실하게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강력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우리 대신 번제의 제물이 되셨고 오직 예수님의 피로 우리를 모든 죄에서와 뜨거운 지옥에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님만이 구원자이라는 것을 확실히 우리가 믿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요 어린 양의 영적인 의미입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이라는 확실하게 믿으면 이단에게 넘어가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너무나도 많이 부족하지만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이라는 담대하게 전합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오직 예수님이 구원의 길을 마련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기독교의 구원의 핵심은 바로 어린 양이 되시는 오직 예수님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대신 희생의 어린 양이 되심으로 십자가에서 번제의 제물이 되셨다는 것을 저와 여러분이 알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의 신앙의 근본도 오직 예수님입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임을 강력히 선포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희생의 어린 양이 되셔서 오직 예수님의 피로써 우리는 모든 죄에서 구원받았으니 우리는 예수님께 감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입니다. 여러분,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임을 아시고 우리는 오직 예수님만이 바라보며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가 되심을 저와 유튜브 모든 시청자 여러분이 확실하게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아멘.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우리의 구원자는 오직 예수입니다. 하나님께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만이 천국 가는 유일한 길입니다. 제가 오직 예수님만이 구원자이라는 확실하게 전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고 온 가족이 죄에서 구원을 받고 영생을 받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강력히 축원합니다. 예수님 외에는 구원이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실 수 있는 유일한 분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 죄를 예수께로 옮겼다. 그가 대신 징계를 받았으니 이제 너희는 평화를 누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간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영접하십시오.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병든 마음과 육체를 치유하시며 새 생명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구원이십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는 영원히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습니다. 지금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나아갑니다. 나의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 주님으로 모십니다. 주여, 나를 용서하시고 새롭게 하소서. 이제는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게 하시고 영원한 생명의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선포하겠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십니다. 예수님께 나아오십시오. 그분 안에 참된 평안과 영원한 생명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으십시오. 지금이 구원의 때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도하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려서 예수님의 피값으로 우리를 죄에서 지옥에서 구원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영원하신 사랑하심과 우리와 동행하시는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내주하심이 이 전도 영상을 시청하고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믿기로 결단하며 작정하는 유카리스 에클레시아 모든 구독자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머리 위에, 시온 예루살렘 위에, 유카리스 에클레시아 위에, 세계의 모든 민족들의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